일단 정글을 하면 상대편 정글을 보고 카정을 올 수 있는 앤지 내가 카정을 갈 수 있는 앤지 판단을 하라고 했지? 근데 보니까 잭스 정글이야. 카정 올 것 같지도 않고 내가 가기는 좀 애매해. 피관리가 잘 돼서. 그래도 올 수도 있으니까 와드 하나 봐가지고. 초반 피관리가 너무 잘 되거든 잭스가. W 써주고 다시 거미를 변해주고. 바로 칼날부리를 가줄게. 칼날부리. 칼날부리 먹을 때는 작은 거부터 먹어줘 항상. 무조건. 그래야 피관리가 잘 돼. 작은 거부터. 블루 카정? 아니야 아니야. 그냥 무난하게 크면서 갱을 쳐주는 게 좋아. 무난하게, 무난하게. 아 근데 피관리가 너무 안 됐다 이거. 쭉 빼주면서 거미 돌아오면은 다시 잡아주고. 내가 너무 많이 맞았어. 새끼 거미들이 맞아줘야 되는데 살고 싶어서 애들이. 그리고 바로 가줄게. 이즈. 야, 이즈를 가줄게. 아, 아쉽다. 전 잡았다. 천둥 안 돼! 괜찮아? 이게 이득이 아닌 것 같은데 이득이야. 왜냐? 상대는 집을 갖고 빅토르가 프리 파밍을 하고 있기 때문에. 보이지 않는 이득.
모두들 희생을 치러.
보이지 않는 이득. 풀이 없기 때문에 다음번에 가면은 잡을 수 있을 거야. 아야, 거미들아 제발 몸빵 좀 해줘.
네, 집을 가줄게. 쟤 뭐야? 무슨 링크야? 그리고 바로 파란색 사주고 렌즈 바꿔주고. 뭔데 저게? <coughs> 보러 가고 싶다. 무슨 링크야? 뭐가 사기라는 거야? 탑을, 봇을 한번 찔러 보려고 했는데 쭉 빠졌네 애들이. 이것만 먹고 이거를 먹어주고 돌아서 갈게. 돌아서. 룰루가 와딩을 했으니까 돌아서 가자. 가보자 한번. 뭐야? 이게 이렇게 갱대기 하고 있었네. 쭉 빠져주자. 쭉 빠져주자. 쭉 빠져주자. 아, 망했어. 잭스가 역갱대기 하고 있었어. 이건 개망했다. 아, 근데 빼야돼. 헐, 쟤 죽었다. 괜찮아? 그럴 수도 있지. 말렸을 때 어떻게 해야 되는지. 이제 왜 지금 텔 타? 아니, 타려면 아까 타든가. 아, 빼. 아니, 괜히 가서. 아니, 싸움이 다 끝났고 우리 팀이 지는 싸움인데 텔을 왜 탄지 모르겠다.
미드 깨야지.
아, 그러려다가 봇갱이 딱 가게 보여서 봇을 갔는데
아쉽다. 미드 갱각이었는데.
드분이 2kill을 먹었네. 이제 봇이 터졌기 때문에 봇은 가면 안 될 것 같아. 가본다? 비잠. 아이고.
빼.
쭉 가지.
뭐야. 씨발. 괜히 집 갔다 오자마자 개피했네.
풀 없었어? 아, 풀 없었네. 자, 괜찮아.
아니 그냥 나르가 올 거면은 그냥 미니언 타고 오면 되는 거였는데. 괜찮아. 천천히 하면 돼. 초반 좀 말렸다고 전혀 꿀릴 거 없어. 천천히 파밍하면서 템을 맞춰주자.
모두들 희생을 치러보지.
이따가 볼게, 그 링크는. 괜찮아, 할만해, 할만해. 레드를 먹고 top을 한번 가볼게. 아, 이것도 근데 잭스한테 역갱 맞으면 좀 많이 힘들어지는데. 없을 거야.
예. 잭스 블루.
걔 뭐. Warding을 박았나? 잭스가 올 거 같으니까 땅굴을 가자. 봤나? 한 번 더 전진하고, 아, 잭스가 갱을 치러 와야 되는데. 안 오나? 여기까지 와. 와든가? 아니야. 자, 인내다. 낚시는 인내다. 아, 안 나와. 손해야.
놈들이
트런들 똑똑하네. 잭스가 오는 걸 기다렸는데 트런들 백뱅이를 찍은 것 같아 방금. 개눈물. 미드를 한번 가자.
누가
<laughs> 미드를 한번 갑시다. 침착하게 하면 잡을 수 있어. 고치 맞출 수 있어. 침착하게. 여기, 뭐야, 잭스다. 이거 어차피 죽을 것 같다. 에이. 전멸 괜히 썼다. 이거 빼야돼. 싸움 안 돼서. 큐큐?
아, 왜 싸워, 계속?
없어, 큐큐가 없어. 아, 왜 타서 죽어주는 거야, 도대체? 아, 타지를 마. 아니, 타지를 지는 싸움인데, 왜 타는 거야? 아니, 그건 뭔 상관이야. 미드 가고 있다. 괜찮아. 야, 공 조심해라. 이제 공 돌아올 때 됐다. 나이스.
니 누구냐?
언제 썼는데?
잭스 노, 그거. 오호, 올 줄 알았어. 개 같은 새끼. 잭스 노플.
이 정도만 하고, 이건 봇에서만 안 써면 돼. 봇에서만. 봇이 이미 터져서 top이나 미드에서만 싸우면 이길 수 있어. 이상실 빅토르. 봇 갱 한번 갔다. 봇 개 터졌어. 드래븐 4kill. 그래도 템만 맞추면은 원딜은 엘리스 원컴을 낼 수 있기 때문에 아직 할만해. 알았어. 니거 돌릴게. 지금 어차피 봇을 가도 쟤를 잡을 딜이 안 나올 거야. 드레이븐을. <clears throat> 빨리 와봐.
더 때려.
아, 힘들어. 아, 파밍만 하면서 일단은 top mid 위주로만 갱 가지고. 잭스 저기 있네? 아, 친구야. 뭐가 미쳤어. 나 애들 또 먹고 있네? 아, 이거 뭘.
가지마, 가지마, 가지마.
아, 그래. 아, 테란들 왔다. 테란들 왔다.
벌써 욕 나와, 근데?
뭐가? 저거 천용 아니야?
아, 아까 욕 못 먹었구나.
<laughs> 실오로 강등당했어? 저 아까 막았잖아. 잭스 먹고 있던 거. 저러면 안 되는데. 야, 이거 미드, 이거 좀, 이거 좀, 이거 좀. 저거를 한번 CC 걸어서 잡아야 돼. 여기 아까 잭스가 있다. 나이스. 아까 잭스가 피가 빠진 게 보였었거든. 그래서 적정글을 들어와 준 거고. 미드 애들 싸우고 있으니까 이거 블루 카정 될 것 같아.
아씨.
드래곤 개 아프지? 봇이 터져서 어쩔 수가 없어. <laughs> 봇이 개 터져서. 어, 야, 될까 이거? 그래도 딜이 세긴 세네. 원콤 낼 수 있겠네. 실버? 지금 골드 실버가 암이야, 암. 아, 저거 CC가 없어서 안 되는데 저렇게 밀어도. 즉발 CC가 없어서. 내가 있었으면 달랐겠지만. 드분 풀도 못 뺐잖아 방금.
그냥 중력장 있게 놔두지, 병신 새끼 저거. 왜 밀어낸 거야?
한 번 기회가 올 때 그거를 잘 잡아보자. 렌즈 돌려주면서 시야 좀 먹어줄게.
길은 내가 잘 알아.
이거 꼭 먹어줘. 게임이 이렇게 빡셀 때는.
헐.
왜? 뭐 했어? 라이스. 엘리스가 제가 고치만 잘 쓰면 아무리 어려운 게임이라도 한 번에 엎을 수가 있어서 이게 진짜 좋은 것 같아, 엘리스는. 팀이 아무리 지고 있어도 고치 한 번만 잘 쓰면은 역전을 할 수가 있어. 딜도 딜대로 세고. 잭스가 죽었기 때문에 적정글 돌아주고. 탑이 지금 개 터쳐놔서
보대들 잘하는 것 같은 거 아닌데, 저 보대들. CS 차이도 너무 못 냈네, 저 새끼들.
못해.
진짜 충분히 할 수 있었는데.
그냥 지금 깡딜이 센 거지, 깡딜이.
도시, 생각보다.
방금처럼 봇이 터졌을 경우는 <clears throat> 미드가 라인 클리어가 안 되면은, 안 되는 캐릭이면은 먼저 밀고 미드를 올라가서 미드를 밀 수가 있어. 근데 빅토르처럼 라인 클리어가 진짜 좋은 캐릭들 있잖아. 오리아나, 빅토르, 아리 이런 애들. 이런 상대들은 <clears throat> 미드에 몇 명이 가도 미드 라이너만 살아있으면 못 민다, 미는 게 힘들어. 그래서 차라리 보승기를 잡으면 deny를 시켜, deny를. 아, 안 맞았네. 그게 훨씬 나아. 방금 좀 아쉬웠다. 고치를 맞췄으면은 이기는 싸움이 될 수도 있었는데, 됐을 것 같은데 맞추질 못했어.
모두들 희생을 치렀지.
계속 먹어주면서 저거 시야 계속 먹어주고. 어?
진짜 엘리스가 정글 top 캐릭 같아. 두 번째 코어는 무조건 라일라이. 룬의 메아리 가고 라일라이 바로 가죠. 용미 22초? 아, 내려와 이제.
너무
바로 용 쪽으로 가지고.
무서워할 거 없어.
아, 뒤에 뒤에 뒤에. 나이스. 방금은 드래븐이 고치를 맞아서 이긴 거야. 야, 고치 한 번만 잘 맞추면은 불리한 게임도 이길 수 있어. CC기를 갖고 즉발 CC기가 있어서. 이거는 미드는 어차피 민 거니까 봇 CS를 밀어줄게. 이거까진 밀 수 있을 것 같은데? 됐다. 이거 이 정도만 하면 된다. 이 정도만 하면. 이거 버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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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버려. 버릴 건 바로 버려줘. 저거는 어떻게 해줄 수가 없으니까. 저런 대치 때 자기가 생존기가 없으면 미리 빠져줘. 그 다음 템은 원래 리안드리까지 가면 좋은데 적 AD 애들이 세니까 바로 그냥 얼심을 가줄게.
아!
난 봤다.
아, 씨발, 진짜 아까부터 왜 이래.
니가 왜 아를 하는지. 편견 잘하네. 어, 정글에서 싸우면은 드래븐만 아니면은 웬만하면 이길 자신 있고 딜이 나오기 때문에 적정글 과감하게 한 번씩 들어가지고. 저 드레이븐 지금 올라오는 것 같거든? 이거 여기까지만 해줄게. 아, 이거 잠깐 애들 다 왔다. 아, 이거는 백업이 너무 빨랐다. 내가 드레이븐만 올라오는 것만 확인했는데 다 오는 건 내가 보지를 못했다. 와우, 중력장. 아이?
헐.
<laughs> 아니야, 그럴 수도 있지. 그래도 우리 팀이 백업을 잘 와서서 이득 많이 봤네. 저렇게 정글 돌 때 라인이 터진 라인 있잖아. 이렇게 봇이 터지거나. 그래서 애들이 라인을 쭉쭉 밀 때 바로 정글은 백업을 가주는 게 좋아. 바로 백업을 가줘. 자, 블루 줄 땐 거미폼 풀어주고 새끼 거미들이 먹을 수 있기 때문에. 아, 그만 먹어.
짬무만. 나 좀 있으면 템 나와서 그래.
바로 또 적정글 들어가줄게. 이거 가면 될 것 같은데?
아, 나 템 나오는데 아쉽다.
어, 풀 뺐다. Nice. Q부터 맞춰서 슬로우 걸어주고 침착하게. 어이, 뭐 이렇게 아파? 야, 저거 고치 맞추면 잡을 수 있냐? 드래곤?
병신.
뭐야, 쟤 뭐 한 거야?
3턴 빠져주면서 일단 앞선부터 같이 녹여줘. 앞선부터. 끝났네 게임. 이렇게 엘리스가 jungling도 빠르고 어려운 게임도 엎을 수 있다니까. 내가 이걸로 지금 풀삼 갔어 프로에서. 요즘 정글은 진짜 엘리스만 한 게 없어. 물론 빅토르가 진짜 잘해주긴 했는데 그래도 이 CC가 있기 때문에 확정 CC기로 게임을 좀 많이 엎어놨지. 엘리스 정글 진짜 좋아. 티어 올리기 진짜 좋고 안정적이고 세고. 나 오늘 한 친구 배치 다 돌리는 것만 같이 하고.